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사월의 두 번째 주입니까? 사월 십일 월요일자 순서로 여러분들도 찾아왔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좀 추워졌다가 다시 이번 주부터는 좀 다시 정상, 그러니까 원래 기온 좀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추운 게 좋은데 여름 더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벚꽃도 지고 이제 꽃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이제 헤드라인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특별기획 랑데부 프랑스 이공이삼 두 번째 편 올림픽을 위한 파리, 파리를 위한 올림픽 관련한 기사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행수지 개선이 우리나라 경상수지의 중요한 어떤 변수가 될 수 있을까요? <laughs> 기획정부, 정부에서 이상한 얘기를 해갖고 제가 너무 한심스러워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사월 이십육일 날 그 롯데호텔에서 기존에 했던 그 상담회 있죠. 인바운드랑 그 어떤 조직 기관이랑 하는 그 한국관광상품개발 상담회, 이번엔 바이어 모집합니다. 바이어는 이제 여행사를 말하는 겁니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제주항공이 유월에서 구월 인천 몽골 다시 재운항 시작합니다. 자, 오월 달에 면세점 축제가 열립니다. 어, 여러 가지 어, 디스카운트 할인 소식도 있으니까 눈여겨보시고요. 항공권을 가장 많이 검색한 나라가 어디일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느 나라 항공권을 가장 많이 검색했을까 궁금하시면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에어마카오가 오월부터 주 오 회 운항 시작하고요. 일본 정부 관광국 이사장에 가모 아스미 씨가 새롭게 취임했습니다. 자, 유레일 통해서 동유럽 여행하는 법, 그 다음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여행지, 어, 저희 그 홈페이지 기사에 나와 있고요. 한국관광공사와 현대백화점이 엠오유 체결했다는 소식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은 트래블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참고하시면 기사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어, 지난주에 있어서 기획, 제가 출장 갔다 온 거 특별기획, 어, 랑데부 프랑스 이공이삼 올림픽을 위한 파리를 위한 올림픽 요건데 워낙 얘기가 길어요. 긴데 그저서 이제 뭐 다 차치하고서라도 가장 중요한 걸 좀 사이트 두 개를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이 파리 올림픽 할 때 입장권 플러스 그 투어 상품, 그러니까 뭐 호텔, 숙박시설 이런 그 패키지를 살 수 있는 상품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품들이 이미 작년부터 시작을 했, 오픈이 돼서 팔리기 시작했는데 대만이랑 일본이 비투씨와 비투비 분야에서 십 위권 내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대만이나 일본에서 많이 샀다는 얘기지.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 아시아에서 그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뭐 아, 아시아에서 삼천만 명 outbound 가고 굉장히 뭐 센 척 하는데 이런 거 보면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순위권에 없어요. 십 위권에도. 그래서 요 사이트 두 개를 지금 자막으로도 나가고 있지만 저희 관련한 기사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이번 파리올림픽 관련한 여러 가지 뭐 여행 상품 파실 때나 뭐 패키지로 묶어서 파실 때 우리 여행사 분들이나 관계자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저희가 요 사이트 주소를 두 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단게 많은데 일단 핵심적인 거 두 개요. 사이트 주소만 알려드리는 것만 해도 어, 핵심 정보만 알려드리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소식. 자, 방기선 기획재정부 일 차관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 여행수지 개선 효과를 얼마만큼 창출할지가 올해 우리나라 경상수지의 중요한 변수로 <laughs> 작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우리나라 <laughs> 프랑스가 우리나라가 관광산업이 전체 몇 퍼센트 차지할 것 같아요? 삼 퍼센트 차지해요. 삼 퍼센트. 캐나다도 아마 삼 퍼센트일 거야. 그 우리나라는 제조업 기반이잖아요. 이 여행산업, 관광산업이 우리나라 경상수지의 개선에 효과를 미치는 효과는 어, <laughs> 거의 없다시피 해도 무관한데, 무방한데 기획재정부 장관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제가 기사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 이게 뭐냐면 그 저번 정권, 문재인 정권 정부 때 그 우리가 그 여행업이 너무 어려워져서 코로나 때문에 손실보상법에 우리 손실보상 업중에 시켜달라고 그랬지 난리 난리였죠. 근데 결국 기획재정부에서 나서서 안, 안 해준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중요한 산업이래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 보고 감탄고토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거. 예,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무슨 여러 가지 얘기했습니다. 뭐 경제가 어렵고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수 활성화 대책이 필요한데 그를 위해선 여행수지 개선 효과를 얼마만큼 창출할지가 올해 경상수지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근거가 뭐냐 하면 근거, 근거가 뭐냐면 <laughs> 근거가 뭐냐면 그러니까 너무 어이가 없잖아. 근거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냐면 지, 그동안 제가 쭉 말씀드린 거 있죠. 뭐 내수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뭐 오월, 사월, 오월에 막 막 있잖아. 축제 많이 지원하고 뭐 여행 상품도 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전국 지역 축제도 시작되고 뭐 삼 년 만에 국내 관광이 본격적으로 재개되고 있다는 것이 주요 근거예요. 그래서 뭐 내 나라 여행 박람회 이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거 십사 일부터 십육 일 그거, 그다음에 서울 페스타 사월에 열리죠. 삼십 일 날부터 오월 칠 일까지 코리아 듀티프리 페스타 요거 오늘 좀 전해드릴 건데, 그다음에 케이팝 드림 콘서트 이런 것들이랑 뭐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동남아 대상으로 비자 여러 가지 여건 좀 개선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근거라는 거야. 이게 근거기 때문에 이 관광산업 수지가 <laughs> 여행 관광산업 이 경상수지가 우리나라 경상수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야, 그러니까 보, 조금 어이, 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정책을, 정책을 발표해, 정책을 이렇게 만들어서 발표하면 그거에 대한 호불호는 갈릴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결과도 누구도 몰라요, 사실. 근데 이거는 정책이 아니라 <laughs> 완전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무슨 관광수지 개선에 따라서 우리나라 경상수지의 변수가 될 거라는 이런, 그러면서 그게 근거가 사월 오일에 열릴 이런 축제들이 잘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결국에. 참, 어, 너무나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예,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어서 맷돌을 어떻게 <laughs> 돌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서. 예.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관광상품개발상담회가 사월 이십육일 날 열려요. 지금까지 한 두세 번 정도 했죠, 롯데호텔에서. 그래서 뭐, 뭐 지방에 무슨 호텔, 단체, 무슨 뭐 재단 다 올라왔고, 서울에서는 이제 여행사분들이 이렇게 붙어서 상담하고 이건데 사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부터 롯데호텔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요 그 뭐죠? 상담 셀러랑 바이어, 바이어는 여행사, 셀러는 관광사업체인데 요거 여행사, 어, 모집합니다. 신청 기한은 사월 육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신청 방법은 링크에 접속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저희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고 홈페이지 들어가세요. 그러면 링크 타, 따라 들어가시면 되고, 문의는 상담회 운영사무국 공이 육삼오이 공오공일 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주항공이 인천 울란바토르 노선 유월 일일부터 주 사 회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운항합니다. 지난해 사월 몽골 여행 성수기인 사월에서 유월에서 구월 사 개월간 운항을 했었고, 아, 운항할 수 있는 그 운수권을 배분을 받았고 작년에. 그래서 지난해 유월부터 삼 개월간 백육 편 운항했고 탑승률 팔십칠 퍼센트 기록했대요. 이번에도 뭐 많이 갈 것 같아요. 자, 요거 아까 잠깐 말씀드린 건데 듀티프리 페스타가 열려요. 이게 뭐냐면 오월 일일부터 말일까지 한 달 동안 이게 뭐냐면, 어, 면세, 그러니까 듀티프리가 면세점이잖아요. 그래서 면세 관련한 것들 좀 싸게 해주는 거예요. 인천, 서울, 부산, 제주 등 전국 열다섯 개 모든 면세점 업체가 참여하는 가운데 온라인과 오프라인 최대 이십 퍼센트 가격 할인 들어가는 이런 축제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어, 면세 물건 쇼핑 좀 하시고 싶은데 이런 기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월 일일부터는 이제 우리 해외 나갔다가 입국하실 때 요거 종이 쪼가리 쓴 거 있죠. 긴 종아리 쓴 거, 뭐 휴대 물품 신고서 이건 이제 안 써도 되고, 예, 그렇다면 바뀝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 경상수지 개선에 하-, 상당한 변수가 될 거라고 합니다. 만약 이게 안 되면 어떻게? 그러면 우리나라 경상수지가 더 나빠지고 결국 책임은 야, 관광수지 개선이 이게 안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상수지가 개선이 안 된 거야라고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러면은 그래, 그러면 관광산업을 또 어떻게 해야 돼? 어? <laughs> 이제 outbound 해외여행 가지 마! 뭐 이렇게 되는 건가? <laughs> 그거는 뭐 두고 봐야 되는데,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자, 어, 국가에서 여러 가지 정책을 피고, 어, 이 얘기가 나오는데, 관광산업이 좀 어떤 뭐라 그럴까, 여러 가지로 휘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가장 힘없는 산업 중에 하나인데 뭐 그냥 자기 필요할 때 갖다 붙이는 이런 그야말로 어 뭐 놀이개 역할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상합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찾아올게요. 안녕.